강원교육 맑음 신근경입니다. 학창시절 기억에 남는 선생님을 꼽으라면 가장 먼저 어떤 분이 떠오르시나요? 정말 좋아했거나 또는 그 반대거나 둘 중 하나일 텐데요. 인생의 진로까지 영향을 준 선생님이라면 정말 두고두고 기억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자신만의 방식으로 아이들에게 새로운 자극과 경험을 주고 있는 선생님들 소개합니다. 평창에 위치한 진부고등학교. 수업이 한창일 시간인데 이상합니다. 이거 말로만 듣던 학교폭력 아닌가요? 다행히 선생님이 오시는데요. 현장을 목격하고도 꼼짝을 않습니다. 제작진이 나서려던 그 순간.
컷! 컷! 그게 아니지.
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지금 학교폭력 예방을 위한 동영상 제작 중이었어요.
아, 저는 피해 학생이에요. 저희는 가해 학생.
저희는 가해 학생. 저는 카메라.
저는 연출입니다.
제작진도 속아 넘어간 실제보다 더 실제 같은 연기. 열다섯 명의 학생들이 활동 중인 동아리로 기획부터 대본 작성, 카메라, 그리고 연기와 연출까지 모두 학생들이 참여합니다.
동영상 제작하면서 미디어나 방송 쪽에 관심이 높아졌고요. 많은 사람들한테 제 얘기를 전할 수 있다는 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
동아리 활동하면서 뭔가 이런저런 활동해보니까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느낌도 들고 백지 상태에 스토리와 그림이 채워지고 하니까 그 점이 재밌으면서 근데 동아리 활동이 활발해지고 저도 활발해진 것 같아요.
올해 삼월 처음 시작된 동영상 동아리. 그 역사는 짧지만 벌써 입상의 기록도 가지고 있습니다.
담배를 피웠어도 말 않고 하이시켜드리는 보험 추천드립니다.
광고 패러디를 통해 학교 내 벌점 제도를 유쾌하게 풍자한 작품인데요. 이천십사 강원교육 유씨씨 공모전에서 은상의 영광을 차지했습니다. 짧은 시간 동안 발군의 실력을 쌓을 수 있었던 비결은 과연 뭘까요?
아, 진짜 상상도 못했는데요. 이렇게 수상 소식을 들었을 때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저희 학교에 동영상 동아리가 없었었는데 어, 동영상의 지식도 얻을 수 없었고, 근데 선생님이 오시면서 동영상에 대한 지식을 얻을 수 있었고 한결 일이 수월해졌어요.
영상 제작에 대한 호기심과 열망은 있었지만 쉽게 도전하지 못하고 있었던 학생들. 그러던 중 백승공 선생님이 전근을 오면서 동아리가 활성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선생님은 전에 재직했던 학교에서 동영상 제작을 지도했던 경험을 갖고 있는데요. 그 노하우를 기반으로 아이들을 이끌게 된 겁니다.
네, 지금 현재 학교에서 가르치고 있는 과목은 정보 컴퓨터 과목입니다. 그리고 어, 사실 그 수업이 교실에서 하게 되면 굉장히 좀 딱딱한 이론 수업이고요. 그다음에 컴퓨터실 가서 하면 결과물이 그렇게 근사하게 나온 경우가 잘 없거든요. 그래서 어, 학생들이 좋아하는 동영상을 학생들이 직접 제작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수업에 활용하게 됐습니다.
아이들의 변화는 놀라웠습니다. 소극적이었던 아이들도 자신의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고 하고 싶은 얘기가 있다며 직접 기획안을 써오기도 했죠. 미디어와 관련된 직업으로 인생의 진로를 결정하는 아이들도 많아졌습니다.
아, 일단 학생들이 그 학교 생활하면서 이게 성취감이나 자신감을 얻게 될 기회가 잘 없는 것 같은데, 이걸 하면서 사실 이 동영상을 제작하면 바로 이 자기가 노력한 결과를 직접 눈으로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 보- 보게 되면서 성취감이나 자신감을 가지게 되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이 주에 한 번 동아리 수업만으로는 시간이 부족합니다. 없는 시간을 쪼개고 쪼개 회의와 대본 작성 등에 투자하는데요.
얘들아, 못 가자!
먹고 돌아서도 금방 배고플 나이의 아이들이죠. 든든하게 배를 채워주는 것도 선생님의 지원 사격 중 하나입니다.
선생님은 너무 권위적이지 않으시고 친근해서 좋아요.
선생님이랑 같이 동영상 제작할 수 있는 게 가장 재밌고 고맙고요. 어, 집중할 수 있는 일을 만들어 주셨다는 거에 가장 감사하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원주에 위치한 교동초등학교. 학교 밖으로 노랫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음악 수업 시간이냐고요? 아닙니다.
뮤지컬 연습하는 중이에요. 춤도 추고 노래도 부를 수 있어서 재밌어요.
춤과 노래만 한다고 생각하면 오산입니다. 시나리오도 아이들의 몫이죠. 초등학생 맞나 싶을 정도로 똑부러지게 의견을 내는 아이들. 지웠다 썼다를 반복하는 동안 아이들의 생각도 쑥쑥 자랍니다. 원주 교동초등학교가 뮤지컬 수업을 시작한 건 이 년 전, 박찬수 선생님이 부임해 오면서부터입니다. 학교에서는 뮤지컬 선생님으로 통하는데요. 우연히 학예회 연극 지도를 맡았던 것이 계기가 됐다고 합니다.
어, 제가 대학교 때 연극 동아리를 하면서 아이들과 함께 이렇게 뮤지컬을 꾸미는 게 꿈이 됐고요. 어, 막상 이제 신규 교사 때 제가 교장 선생님한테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그러니까 한번 해보라고 하셨는데요. 학예 수준의 그런 공연을 했던 게 지금은 좀 많은 공연을 다닐 정도로 이렇게 성장을 했습니다.
대학 시절 연극 동아리 활동을 했던 경험으로 아이들을 가르치기 시작한 선생님. 더욱 전문적인 지도를 위해 대학원까지 진학하며 뮤지컬에 대해 공부하고 있습니다.
어, 뮤지컬의 교육적 효과는 제가 어, 직접 활동을 하면서 느낄 수 있었는데요. 어, 아무래도 학문적인 게 없다 보니까 이 교과로 도입하기가 상당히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직접 어, 그쪽 뮤지컬 학문을 만들어 보자고 해서 이제 석사를 뮤지컬 전공했고, 지금은 이제 문화 콘텐츠 박사과정에 어, 들어가가지고 열심히 지금 문화예술 교육에 관한 그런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원주 교동초등학교의 뮤지컬 공연은 이미 그 명성이 자자합니다. 이천십이 년 에이펙 미래교육축제에 한국 대표로 초청됐고 같은 해에는 중국을 방문하기도 했습니다. 이천십삼 년에는 필리핀 마닐라에서 열리는 에이펙 국제교육 컨퍼런스에서 공연을 가졌을 정도인데요. 국제적인 무대에서 경험한 성취감은 아이들을 놀랍도록 변화시키고 발전시켰습니다.
예전에는 무대에 올라가기 부끄러웠는데 많이 하다 보니까 어, 자신감이 좀 많이 붙은 것 같아요.
뮤지컬에 들어와서 노래 실력도 많이 향상되고 지금보다 더 노래 잘 부르고 싶은 욕심도 많이 생겨요.
공연 연습이 없는 날에는 블로그와 지역 신문 등을 통해 기고를 하기도 하는 선생님. 더 많은 학교들이 문화예술 수업을 통해 변화를 경험했으면 하는 것이 바람입니다.
네, 앞으로 문화예술 교육이 뭐 뮤지컬 포함해서 많은 분야가 있잖아요. 어, 그게 좀 학교에 많이 도입이 됐으면 하고, 이런 걸 좀 많은 아이들이, 학생들이 향유를 해서 나중에 좋은 추억을 남길 수 있는 어, 그런 교육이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문화예술이라는 방식으로 아이들과 끊임없이 소통하는 선생님들. 지식을 전달하는 역할을 넘어 새로운 길과 가능성까지 제시하고 있는데요. 그 열정, 오랫동안 식지 않고 지속되길 기대해봅니다. 스승의 그림자는 밟지도 않는다는 옛말이 있습니다. 갈 길을 알려주고 그 방향을 잡아주는 존재이기 때문인데요. 두 선생님들께서 몸소 좋은 본보기가 되어주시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강원교육 소식통입니다. 록그룹 부활의 리더 김태원 씨가 작은 학교 희망 만들기 홍보대사로 위촉됐습니다. 김태원 씨는 도내 작은 학교 희망 만들기 사업을 홍보하고 이들 학교에서 재능기부 공연도 펼칠 예정인데요. 강원 지역의 소규모 학교가 더욱 발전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활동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작은 학교 희망 만들기 사업은 육십 명 이하 소규모 학교를 활성화하기 위한 사업으로 최근 교육부가 주최한 이천십사 행복교육 정부 삼 점 영 우수사례 경진대회에서 금상을 차지한 바 있습니다.
도내 초중고등학교 안전담당교사 육백여 명을 대상으로 수상 안전사고 예방교육이 실시됩니다. 이번 교육에서는 안전한 물놀이 방법, 위기 대처 방법, 응급처치와 심폐소생술 같은 실습 체험 교육을 중심으로 진행됩니다. 무엇보다 사고가 일어났을 때 대처 요령을 이론 교육에만 그치지 않고 실습을 함께하는 체험형 교육으로 교사의 위기 대응 능력뿐만 아니라 학생의 안전도 높여갈 방침입니다. 이천십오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끝났습니다. 그동안 모든 수험생들과 학부모님들 정말 고생 많으셨는데요. 일 년 동안 노력한 만큼 좋은 결과가 찾아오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